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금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팔 분 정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부터는 저녁에 라이브를 매일매일 하지 않고 시간적 여유가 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찍는 이 영상 또한 원래는 편집을 해서 자막까지 달았었는데 오늘부터는 라이브를 그대로 녹화해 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후에 좀 이상하다 하면은 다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라이브라서 좀 제가 음, 어, 뭐 이런 말도 자주 할 거고 말도 꼬일 수 있는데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실게요. 지수를 보시면은 오늘, 오늘은 살짝 눌러준 모습이에요. 그런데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승을 할 때도 상승했다가 떨어졌다가 상승하고 떨어졌다 상승하고 이런 모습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지금 상으로는 이제까지 저번 주까지만 해도 하방 추세였는데 한 삼, 사일 전부터 강한 종목들이 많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란 게 앞으로 계속 갈 거다 이런 생각보다는 아, 지수야, 지수와 별 상관없이 좋은 종목들이 나오면은 그대로 매매를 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제가 원래 저녁 라이브 시간에 제가 당일 거래했던 종목들을 보는데 이제부터 라이브를 안 하니까 어, 이 시간에 거래했던 종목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자, 제 기준이라서 뭐 그냥 가볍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우선 가온전선. 가온전선을 보시면은 상한가를 가고 오늘이 이 일차죠. 분봉으로 봤을 때 상승을 하고 떨어지고 반등, 다시 떨어지고 반등, 그 다음에 저가를 깨지 않고 오후장에 또 한 번 더 나와준 모습입니다. 거래한 걸 보시면은 상승했다가 여기서는 매수를 하지 않고 여기서 떨어졌을 때 종가 베팅 개념으로 한번 샀다가 막판에 좀 팔아주고 오늘 오전에 떨어질 때 또 사고 올라올 때 팔고, 그 다음에 동일 타점에서 한번 샀다가 저는 좀 삐리 해가지고 오후장에 좀 다시 보려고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오후장에 그냥 바로 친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에넥스, 에넥스를 보시면 에넥스도 여기서 상승을 한번 하고 한 번 더 상승하고 오늘이 따지고 보면 이 일차죠. 거래한 걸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서 상한가 갈 때 뭐 사고팔고 좀 하고 상승했다가 떨어지고 반등, 그 다음에 다시 이 동일 타점에서 샀다가 다시 떨어지니까 어, 당연히 매수 들어가고 올라올 때 매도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과환경, 자연과환경도 상한가를 가고 일 일차, 이 일차, 오늘이 이 일차죠. 분봉으로 봤을 때 상한가 갈 때 상따, 운이 좋게 체결되고 매도하고, 떨어질 때 매수, 올라갈 때 매도, 또 종가 베팅 개념으로 좀 했다가 팔고, 오늘도 이 동일 타점에서 한번 들어갔는데 어, 떨어지진 않고 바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매도를 하고 오후장에도 떨어지길 기다렸는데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클라우드에어. 클라우드에어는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이 일 일차가 되겠죠. 분봉으로 봤을 때 상승을 하고 떨어질 때 매수, 올라갈 때 매도, 다시 저가를 깨고 내려오기를 기다렸는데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리더스 기술투자, 이 종목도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이 일 일차죠. 분봉으로 봤을 때 상승을 하고 떨어지고 다시 고점을 돌파해주고 다시 떨어지고 오후장에 살짝 반등이 나온 모습이에요. 저는 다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증백이라서 좀 길게 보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라온시큐어. 라온시큐어는 오늘 고점을 뚫어주면서 어, 양봉이 나오길래 오늘의 주도주라고 생각을 하고 주도주 매매를 들어갔습니다. 주도주 매매도 어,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승을 하고 떨어지고 반등, 저가 깨고 여기서 매수 들어가고 올라올 때 매도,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뭐 매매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어, 영상 댓글로 달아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장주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대장주 종목 후보로 클라우드에어랑 코맥스, 코콤을 한번 보자 했었는데, 클라우드에어는 갭이 뜬 상태에서 상승을 약간 했다가 음봉으로 끝나버렸어요. 이러면 대장주가 되진 않죠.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코맥스랑 코콤도 딱히 뭐 상승이 나오진 않았어요. 이 종목도 둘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대장주와 어, 월요일날 관심 종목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천원까지 내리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산중공업이 상당히 강해요. 이 종목이 언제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보고 두면서 떨어지기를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전선도 마찬가지로, 이거 상한가 간 건가? 예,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이 종목이 떨어지길 기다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는 어, 거래를 웬만하면 안 해요. 예, 떨어지길 충분히 기다리겠습니다.
넥스타이, 넥스타이가 슈팅이 나왔지만 어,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예요. 예, 구경만 하겠습니다. 라온시큐어, 라온시큐어가 오늘 여기에서 사천억이 터졌고 한 번 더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후보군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연제약, 이연제약도 절반권에서 반등이 또 나와준 모습이네요. 여기서 한번 절반권에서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그 다음에 리더스 기술투자는 증백이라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에이디는 신규주고, 일진파워, 일진파워가 오늘 천구백억으로 상한가를 갔는데 일진파워는 어, 대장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일진파워는 대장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정리 좀 할게요. 오늘이 유월 사일 금요일. 여기 좀 위쪽은 또 삭제를 해버리고, 삼성제약은 좀 애매한 상태고, 삼보산업도 애매한 상태고, 클라우드에어도 지금 좀 애매해요. 크게 상승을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정보인증은 꼬리를 달아버렸고, 만도는 아니고, 웹스, 웹스가 상당히 강해요. 어, 지금 어제 제가 대장주로 넣어놨죠. 예, 웹스도 절반권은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알루코는 조금은 좀 애매하고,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 저만의 대장주는 어, 일진파워가 되겠고, 대장주 후보로는 라온시큐어를 골라봤습니다. 지금 한 수요일부터 어, 계속 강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만큼 거래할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한 한 달 정도 하락을 하면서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어, 좀 공격적으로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뭐 당연히 다음 주부터 바로 하락으로 바뀔 수도 있지만 그때 바뀌면은 그때 다시 보수적으로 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어, 오늘 처음으로 그 자막이랑 편집을 하는, 하지 않고 라이브로 말하게 했, 말했는데 어떻게 잘 했는지는 모르겠네요. 어, 오늘 영상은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